자, 오 번을 봅시다. 오 번의 키워드는, 키워드는 실업인 것 같죠? 자, unemployment 앞에 보니까 was measured as unemployment 해서 이 실업이라는 변인, 그 지금 실험에 관한 뭐 이런 게 연구 뭐 이, 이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measure를 보니까. 그래서 실험, 실, 실업, 실험이 아니라 실업으로, 어, 실업이라는 변인으로 이제 측정되는 게, 매겨지는 게, 매겨지는 거에 대부분은 사실, 이 단어도 사실 조금 이제 잘 보시고, 사실 어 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집에서 일을 하는데 집에서 일을 하는데 어, job market, 그래서 그 노동력 시장에는 이제 돈을 버는 것으로 드러나지 않는 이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더라. 그 사실 이렇게 한 걸로 봐서 속내를 보는 것 같죠. 사실은 그, 그 실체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서 봐야 될 것이 힌트가 되는 게 뭐냐면 they 그리고 말한다라고 했고 내용을 보니 사람들의 복수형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앞에 나와야 될 것이고 그리고 실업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그 앞에 분명히 나와야 될 것 같죠. 그리고 이 부분 요 뒤에 이제 일을 집에서 하는데 어, 노동시장에서는 이제 해당이 되지 않는 요 부분은 뒤쪽이 아닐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they를 일단 찾는 게 좀 빠를 것 같죠. 그래서 사람을 나타내는 여러 사람들을 찾아보니 자, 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먼저 나온 다음에 이제 이 그 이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제외되는 것이 지금 일 번은 제외될 것이고 그 다음에 아마도 이제 오 번이 일, 어, 어, 이거 다음에 있는 이 번이거나 오 번이 아닐까 싶은데 혹시 모르니까 중간에 다른 대명사가 있는지도 they의 같은, 그러니까 they를 they랑 같은 있는지도 이제 확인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unemployment가 이제 여기 소개가 되어 있다. 음, 그리고 이제 집에서 일을 하는데 marketplace에서 돈을 버는 게 아니다 라는 내용은 어디냐면은 여기 있죠, 여기에. 그러니까 마켓에, job market에 나타나지 않는 이제 직업, job이 있다는 거지. 이 말은 job이 있는데 마켓에 나타나지 않는 그런 job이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만 이제 어, 어, 분홍색으로 했었어야 되는구나. 자, unemployment라고 여겨진다. 카운트 되더라. 그래서 이제 계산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답이 오 번. 육 번. 육 번은 어, 문제가 문장이 짧죠. 주어진 문장이 짧은데 답 찾기도 금방 찾아집니다.
어, the public hear stories like this, reactions are varied 해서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반응은 다양하다 해서 자, 앞부분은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 거고 뒷부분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나와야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그걸 찾아보니까 이런 이야기, 이야기라는 거, 이제 이야기가 어디 있느냐 하면 이 번 뒤에 보니까 음, 자, 이런 이야기 나오죠? 사람들이 나무에 자기를 매단대. 아, 환경보호 관련 얘기구나. 그죠? 자, 그리고 또 무슨 이야기가 있냐 하면은 또, 자, 여기 of가 stories에 걸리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가 지금 stories, these에서 복수형으로 나왔죠, 그죠? 이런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반응이 다양하더라, 다양하더라. 그 뒤에 요 삼 번 뒤가 이제 답인 것 같은, 삼 번 답인 것 같은데, 확인을 해보니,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더라. 해서 다양한 반응 나왔죠. 어, 너무 쉽다. 그쵸? 자, 칠 번 갑시다. 칠 번에 주어진 문장을 보니까 ironically, most people abandon the quest even when they are on the right road to the right goal with the right spirit. 그래서 자, 이 문장을 지금 여기서 끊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퀘스트를 포기한다. 심지어 어떨 때도 자기가 지금 바로 가고 있어. 그죠? 목표도 괜찮아. 그리고 어 태도도 좋았어. 그런데 이걸 포기하는 거지. 자기가 추구하는 것을 포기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자, 이것은 음, abandon the quest. 요 부분은 앞부분에 뭐가 나오겠습니까? 이렇게 뭔가를 추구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겠죠? 뒤는 뭐가 나올까? 뒤는 이 문장을 보니까 너무 그 저기 우리가 예상치 못한 거잖아. 그죠? 잘 하고 있어. 굉장히 지금 잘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 못하겠어. 나 포기할래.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뭐가 궁금합니까? 뭐가? 왜? Why? 뭐 때문에? 이런 게 궁금하죠. 그래서 자, 이 부분이 왜 포기하고 포기하면 어떻게 되는지 자, 그런 내용이 이제 뒤에 나와야 된다. 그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음, 결정적으로 자, 여기서 쭉 가다 보면은 또 뭐 해석을 하면서 이제 답을 풀겠죠. 또 이제 그 하다 보면 또 힌트가 굉장히 여기 안에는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무엇이냐면은 자, 답은 사 번인데 사 번 뒤에 있는 이 단어 있죠? they가 가리키는 말이 보니까 실패, 뭐 실패 요걸 이제 못한다고 해석을 하라고 했죠. 그죠? 이제 참지 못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여기서는. 그래서 어, 이것은 사람이잖아. 근데 앞부분에 보니까 이걸 가리킬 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지. 자, 그 후보가 되는 게 여기 에스가 붙어 있는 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잖아. 그죠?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앞에 없어요. 없어. 없어서 사 번에 이 they가 가리키는 말이 들어와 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게 누구냐 하면 누굽니까? 여기 있죠? 그래서 답이 사 번. 그리고 자, abandon the quest. Quest를 잘 기억을 어, 다, 뭐 단어 압니까? 자, the abandon quest. 자, 게임 하시는 분들 요런 장면을 많이 보겠죠. 그리고 abandon 하면 선생님 생각나는 게 어, 뭡니까? 주인이 버리고 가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 생각나는 게 이거인 거.
다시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 잠깐이면 될 거라고 했잖아. 여기 서 있으란 말 했었잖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자, 거짓말이죠. 거짓말. 자, 저 반려견을 버리고 가는 거지. 반려견의 입장에서 이제 다시 또 온다고 했잖아. 거짓말, abandon 당한 그런 얘기였습니다. 자, 팔 번, 마지막 팔 번 봅니다. 팔 번을 보니까 there typically are more suspended particles in coastal waters than in offshore waters. 해서 음, 일단은 뒤에가 왜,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나 설명을 해야 되겠죠? 이 아이들이 여기 있는 지금 이 아이들이 더 많죠? 여기에 근처에 많다, 그죠? 해변가에 많고 해변가에 많고 멀리 떨어진 데는 이게 좀 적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왜? 어딨어? 왜? 여기 있지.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찾고 너무 쉽게 하고 넘어가나? 자, 해석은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근데 여기서 단어를 하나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 하면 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부유물, 갑자기 여러분들 알고 있는 단어 뜻이 있을 텐데 그게 이제 왜 여기서는 그렇게 되나 봅시다. 한번. 자, 여기서 어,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여기에 나왔죠, 이미. 그리고 또 뒤에 어딘가에 또 나왔어. 그래서 일단은 일 번 자리는 잘 안 되는, 좀 드물긴 하지만 어, 나오기도 하지만서도, 그죠? 근데 이제 일단은 suspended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딘가에 나오는 게 좋겠다. 이렇게 소개를 한 다음에 그 중에서 여기 삼 번이었다. 그죠? Suspend라는 단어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이분, 이분 얼굴 보지 마시고, 얼굴 보지 마시고, 자, 이거, 이거가 suspender, 그죠? 이게 멜빵 바지 있죠? 자, 그 suspend라는 단어를 쓰고, 그치? 그리고 자, 이 장면은 이 장면은 자, 우리나라는 그렇지는 않은데 학생이 뭔가 잘못하잖아, 그죠? 잘못하면 이제 일단 적어도 미국은 교장 선생님한테 불려갑니다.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학생 부장님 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스펜션. 그래서 수업을 들어오지 않고 수업 정지를 먹는 거죠. 뭐 우리말로 우리 요즘 쓰는 용어로는 출석 정지 뭐 이 정도 될까? 아니면은 이제 잠깐 그 교실 수업을 못 듣는 뭐 기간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 그다음 얘가 뭡니까? 얘가 부유물에서 둥둥 떠다니는 거. 그리고 이제 바닷가에서 이렇게 딱 떠보면 이제 물이 깨끗하지 않잖아. 여기 뭔가 있으니까 이런 거죠. 자, 얘가 서스펜션인데 이 suspend라는 단어가 아래로라는 뜻이 있다. 그렇죠? 여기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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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가 아래, sus가 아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pend가 hang, 이제 달려있다. 그 펜던트 있지? 그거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아래로 다 매달려 있는 거지. 그래서 아까 suspender 있었죠? 멜빵. 그건 이제 기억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완전히 떨어지지 않고 이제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 그만 떨어지지 말고 거기 그대로 있어. 정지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완전히 바닥에 떨어지지 않고 둥둥둥둥 떠다녀 있는 그걸 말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부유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은 다음 편에 계속.